이 시대의 모르드개는 누군가 하는 겁니다. 이 시대의 에스더는 누군가 하는 겁니다. 나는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나님이 왕궁에 두셨든지 예배당에 두셨든지 가정에 두셨든지 사업장에 두셨든지 직장에 두셨든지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다가 두신 섭리, 하나님의 목적을 아십니까? 아십니까? 이 일을 위함, 이 때를 위함, 하나님이 나를 쓰셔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신다는. 그래서 굳이 나눠보자면 모르드개는 기도하는 세대, 에스더는 결단의 세대입니다. 모르드개는 통찰의 세대, 에스더는 행동의 세대입니다. 기도와 통찰이 잘못됐으면 결단을 위한 이때를 위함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메시지가 갈 수 없었고요. 기도와 통찰이 없었으면 하나님이 직통계시를 통해서 에스더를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라 전혀 나와 있잖아요. 적어도 모르드개는 역사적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크세르크세스 왕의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으로 세운 이유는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확신을 한 거예요. 읽어낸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우리 가정에 세우신 이유는, 로고스교회에 세우신 이유는, 21세기 이 시가 이 타이밍에 대한민국에서 살게 하신 이유는 읽어내야죠. 모르드개를 기도와 통찰의 세대라면 에스더는 결단과 행동의 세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요, 나는 누군가 하는 겁니다.
저는 누군가요? 제가 아이들 앞에서는 기도와 통찰의 세대입니다. 그죠? 그리고 아이들은 결단과 행동의 세대입니다. 근데 로고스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로서 기도와 통찰의 세대지만 저에게도 모르드개가 있어야 하고, 만약 저에게 모르드개가 없다면 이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제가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제가 모르는 것을 말하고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때로는 결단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통찰의 세대이면서 행동의 세대입니다. 결단과 행동의 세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통찰력이 자녀들에게 어떤 메시지고 영향력입니까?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하라. 얼마나 무게감 있는 본인이 옷을 찢고 민족을 살리고자 이 공동체성과 그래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에서 나라와 민족 앞에 나는 누굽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고자 하는 자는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자는 핑계를 찾는다. 핑계 많습니다. 법이요, 법. 그것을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법 위에 서는 건 타락의 극치지만 하나님의 부르심과 통찰력 가지고 민족을 살려냈듯이 가정을 살려내고 목장을 살려내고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거룩한 행동하는 세대요 통찰하는 세대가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화음을 내는 로고스교회 파이팅!